치아도 마찬가지로 시간이 흐르면서 늙어가거든요. 슬픈 말이지만 제 치아도 늙어가는 걸 저도 요즘 엄청 느끼고 있고 <laughs> 치아가 늙어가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신경을 좀 더, 잇몸 관리에 좀 더 신경을 써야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미소지킴이 이십사 년차 치과의사 변유경입니다. 사실 제가 치주과다 보니까 저한테 이제 오시는 환자분들의 층이 좀 중장년층 환자분들이 많으신데, 최근에는 조금 더 평균 연령이 더 높아진 것 같아요. 유튜브 보고 찾아오시는 분들, 막 멀리서 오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연세가 좀 더 있으신 분들이 많아지면서 평균 연령이 좀 더 높아졌다? 이런 느낌이 분명히 있긴 하거든요.
음.
뭐 육십 대, 칠십 대, 사실 팔십 대 환자분들도 오시니까 그런 분들께 제가 영상을 통해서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제가 늘 말씀드렸던 양치법인데, 이제 아무래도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거, 연세 있으신 분들, 어르신들이 치아 관리할 때, 잇몸 관리할 때 조금 더 신경 쓰셨으면 하는 부분 말씀드려볼게요.
음.
환자분들은 보통 치아는 이십 대와 삼십 대, 사십 대, 뭐 오십, 육십 대까지 변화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환자분들이랑 얘기를 하다 보면은 어, 치아가 너무 많이 닳았어요 이랬을 때, 아니 왜 치아가 닳아? 치아가 왜 깨져? 이런 얘기를 드리면은 깜짝 놀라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거든요.
음.
치아도 나이가 들면서 변화를 해가요. 우리가 피부, 뭐 근육, 뭐 이런 것들, 하물며 머리카락도 이십 대와 오십 대, 팔십 대는 다를 수 있잖아요. 치아도 마찬가지로 시간이 흐르면서 늙어가거든요. 슬픈 말이지만 제 치아도 늙어가는 걸 저도 요즘 엄청 느끼고 있고 <laughs> 치아가 늙어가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신경을 좀 더, 잇몸 관리에 좀 더 신경을 써야 되는 거죠.
음.
치아가 늙으면 가장 큰 변화는 치아에서는 이제 겉껍질, 법랑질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게 얇아지는 거. 그리고 잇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잇몸이 내려가는 거, 잇몸 퇴축이라고 하거든요. 그런 게 누구에게나 <laughs> 생기는 문제라는 거. 네.
그러면 보통 잘못된 습관 때문에 생기는 건가요? 정말 아니면은 나이를 먹어서?
잘못된 습관에 의해서 노화로 오는 현상이 가속화되는 거죠. 사실 치아는 자연적인 속도로 늙어갈 수 있는데, 어떤 악습관이 있다, 관리를 잘 못한다라고 하면은 한 달만 해도 일 년치의 노화가 생길 수도 있는 거죠. 비유를 하자면 우리가 선크림을 안 발랐을 때 피부 노화가 더 빨라진다는 거는 이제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잖아요.
음.
그것처럼 치아도 관리를 하지 않고 방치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관리를 좀 소홀히 한다, 관리를 잘못된 방법으로 한다 이랬을 때 그 노화가 점점 빨라질 수 있다는 거죠.
원장님, 근데 나이가 들어서 약해지는 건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거를 어떻게 지켜내야 되는 건가요?
그건 어쩔 수 없는 건 맞아요. <laughs> 근데 이제 그래서 오늘은 그러면 지켜내는 법?
음, 음, 음.
어, 그거 얘기해야죠. <laughs> 이제 어르신들 치아 관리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자면, 제가 이때까지 양치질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많이 드렸잖아요. 근데 어르신들 양치질에서는 아, 조금 힘을 빼고 하셔라, 이 얘기를 오늘은 좀 드리고 싶어요. 아, 이때까지는 양치질 열심히 하라고 했는데 뭐야, 나 양치질 열심히 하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이게 어떤 의미로 이제 말씀드리는 거냐면요, 하나 생각하셔야 될 게 치아 껍질이 얇아져 있다는 거예요. 치아는 사실 이 바깥에 하얗게 보이는 부분은 에나멜, 법랑질이라고 하는 되게 단단한 구조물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너무 단단하다 보니 우리가 충치 치료를 할 때도 다이아몬드로 깎아야 될 만큼 단단하거든요. 그러다 보니 아, 치아는 평생 불변하는 조직이야, 치아는 변하지 않아라는 오해를 받는 거기도 한데요. 이 에나멜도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마모가 옵니다. 사실 제가 환자분들한테 늘 말씀드려요. 이제 막 육십 대, 칠십 대인데 잇몸이 좋은데 이가 마모가 되어서 이제 크랙이 오거나 이래서 이를 씌우게 되는 분들한테 아, 아버님, 어머님은 그래도 잇몸이 좋으셔서 이렇게 이가 닳기라도 한 거예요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사십 대, 오십 대에 잇몸병이 오신 분들은 치아가 씹는 힘을 버티지 못하고 흔들려 버리기 때문에 마모라는 게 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잇몸이 안 좋아서 치아를 빼신 분들은 치아의 그 교두라고 뾰족뾰족한 분들이 많이 살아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제 칠십 대까지 이를 쓰셨다 그러면은 어, 이미 삼, 사십 년 이를 더 쓴 거예요. 그러면 마모가 올 수밖에 없고 치아의 에나멜들이 굉장히 얇아져 있죠. 그런데 그 상태에서 유경쌤 양치질을 열심히 하라고 했어 이런 말을 듣고 하루에 막 세 번, 네 번씩 양치질을 엄청 푸득푸득푸득 열심히 하시고 치간칫솔도 여러 번 하시고 <laughs> 이러다 보면 마모가 좀 더 심해질 수 있는 거죠. 그게 걱정인 거예요. 양치질을 잘 하시는 건 좋은데 마모가 되어 있는 상황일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 잘 판단을 하셔서 양치질의 횟수나 그 강도 이런 걸 좀 조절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음.
저는 그냥 무조건 많이 닦으면은 청결해지니까 세균이 없어지니까 좋을 줄 알았는데 또 어떻게 닦느냐가 훨씬 중요한 거였네요, 원장님.
아, 네, 그렇죠. 그래서 양치질이 잘 안 되시는 분이라면은 일단 처음에는 이제 칫솔을 일반 칫솔 쓰세요, 너무 미세모 쓰지 마세요 라고 말씀드리지만, 양치질이 이제 잘 되어 가면은 이제 부드러운 거 쓰세요 라고 제가 따로 언급을 드릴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양치질을 못 하시는 분이 아니라면은 빳빳한 칫솔로 막 하루에 삼십 분씩 양치질을 하시는 거는 마모를 가속화시킬 수가 있어서 얻는 것보다 잃는 게 더 많을 수 있다. 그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선생님, 그러면은 치아도 지키고 잇몸도 지킬 수 있는 어르신들을 위한 양치법 오늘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저희 친정아버지께 <laughs> 설명드리는 방법 한번 알려드릴게요.
사실 이 방법은 칫솔질이 되는 거 맞아? 이런 오해를 많이 받을 수도 있거든요. 예전 영상에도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고, 씹는 면을 닦으시는 건 똑같아요. 근데 사실 마모가 많이 되신 분들은 씹는 면 마모가 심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닦으실 때는 정말 부드럽게 닦으시는 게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너무 빳빳한 칫솔모를 쓰시는 거는 절대 비추입니다. 그리고 치아 옆면을 닦으실 때에도 이렇게 움직이거나 롤법만 하더라도 쓸어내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 방법보다는 치아의 면에 대고 사십오 도 정도로 대고 진동만 주는 방법, 아니면은 경우에 따라서는 진동을 주지 않고 이렇게 회전을 주면서 쓸어 올리는 방법도 있거든요. 롤법을 여러 번 하는 게 아니라 잇몸 근처에서 진동을 준 후에 마지막에 한 번 정도만 쓸어 올리는 방법으로도 충분히 잘 닦으실 수 있어요. 두 번째로 설명드릴 방법은 이제 잇몸이 나쁘지 않으신 어르신들에게 사용하시라고 설명드릴 수 있는 방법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바스법이랑은 반대예요. 바스법은 치아에서 잇몸을 향해 칫솔을 사십오 도로 대는 거라면, 이 방법은 차터스법이라고 하는데 위로 향하게 해서 이렇게 진동을 주는 방법이거든요. 진동을 주면서 올라가면서 쓸어내는 방법이어서 사실 잇몸 마사지 효과나 잇몸 부분을 닦아내는 효과는 적어서 잇몸이 조금 좋으신데 이제 충치가 조금 걱정이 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음.
음, 원장님 근데 칠십 대 어르신분들께도 충치가 많이 일어나나요?
생각보다 많이 생기고요. 이제 교과서에서 충치 발생률을 봤을 때 보통 어린이들은 충치 많이 생긴다고 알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십, 삼십 대가 지나고 사십, 오십 대에는 충치 발생률이 낮아졌다가 육십, 칠십 대로 갈수록 다시 충치 발생률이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이 발생률이 올라가는 것뿐만 아니라 한번 생기는 분들은 정말 동시다발적으로 짧은 시간 내에 확 퍼지듯이 충치가 생기기 때문에 검진 주기도 한두 달 간격으로 줄여서 보기도 하고요. 어르신들이 이렇게 충치 비율이 높아진 이유는 침이 안 나오는 게 사실 큰 원인이거든요. 제가 지난번에 잇몸 마사지 이제 혀로 한번 훑는 거 <laughs> 할 때도 침이 많이 나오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특히 어르신들은 침이 안 나오다 보니 침이 씻어내주는 역할을 못하면서 충치가 어릴 때 생기던 부위와 다르게 치아와 잇몸의 경계 이런 목 부분에 생기고, 한번 생기면 정말 걷잡을 수 없이 한 달만 해도 여기 생기고 여기 생기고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충치에 대해서도 좀 신경을 쓰셔야 돼요. 그래서 사실 육십 대, 칠십 대 분들이 양치질에 신경을 쓰실 때 임플란트를 하셔서 양치질을 신경을 쓰시는 게 아니고 내 치아를 지키려고 하신다면은 충치도 조금 생각해 주셔야죠.
음. 음.
음. 제가 그동안 사실 잇몸을 위해서 양치하는 거 굉장히 많이 강조를 드렸는데요. 오늘 이제 어르신들 충치도 조금 걱정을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돼서 두 가지 양치법 설명드렸거든요.
치아도 나이를 먹는다는 점, 그래서 아껴 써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 설명드린 두 가지 방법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게 양치가 돼? 이런 느낌 드시잖아요. 빡빡 닦는 거 아니거든요. 치아의 에나멜이 법랑질이 손상되어 있고 얇아져 있으니 깨끗하게는 하되 너무 강한 마모를 주지 않는다. 이렇게 막 문질러서 마모를 가속화시키지 않는다. 그게 핵심 포인트라고 생각해 주세요.
음.
오늘은 육십, 칠십 대 분들에게 많이 보이는 현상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고 그 해결법에 대해서도 안내를 해드렸어요.
음.
이 영상 보시고 바로 어, 넘기지 마시고 오늘 저녁 때 양치질법, 어, 오늘은 아까 새로운 방법 한번 해볼까? 당연히 처음부터 잘하실 순 없거든요. 아침 저녁 쓰시기 힘들다면은 아침에는 평소에 쓰시던 양치법 쓰시고 저녁에 좀 여유 있으실 때 한번 꼼꼼히 닦아보자 하는 느낌으로 이 양치법 하실 때 뭐 좋아하는 노래 하나 틀어놓으시고요. 사실 이게 양치에 힘을 주지 않기 때문에 시간이 초반에는 조금 꼼꼼히 하셔야 되니까 시간이 필요할 거거든요. 좋아하는 노래 하나 틀어놓으시고 한번 그 노래 끝날 때까지 새로운 방법으로 양치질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음.
제가 사실 제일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음, 치아도 아껴줘야 된다는 거. 이제 제가 항상 잇몸만 말씀을 드렸지만 치아도 변해가는 게 있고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적응을 해가야 된다는 거, 그게 사실은 메인 이제 주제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 내용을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주변 친구분들께도 영상 공유 부탁드릴게요.